완전 분리형 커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가운데 홀더 부분이고, 홀더 부분을 돌려서 뺀 후에 제품 손잡이를 잡고 밑으로 내려주시면 커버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패킹까지 같이 빠지는 완전 분리형 제품이고요. 그 다음에 패킹을 교체하기 위해서 빼실 때는 요 사이, 요 사이 부분에 손을 넣어서 앞으로 당겨주시면 패킹이 빠집니다. 그래서 잡고 빼면 패킹이 빠지게 되어 있고요. 다음에 보시게 되면 여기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군데 표시가 되어 있고요. 패킹에도 보시게 되면 패킹에도 여기 점, 안에도 점, 이렇게 두 군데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요 라인과 패킹의 점, 점, 점 위치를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돌아가면서 꾹꾹꾹꾹 선과 점의 위치를 봐가면서 꾹꾹꾹꾹 눌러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다 끼신 부분이고요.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 끼신 후에는 그대로 넣어주시고 홀더를 돌려주시면 간단하게 끝납니다.